네, 5월 25일 밤 11시 10분에 강원도 평창에 도착했습니다. 아까시꽃은 이제 한 30% 펴가고 있고요. 오늘 걱정스러운 것은 지금서부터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지나가는 소나기 같지만 많게는 20에서 많게는 50mm까지 온다고 그러는데, 지금 벌이 안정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내일 비가 얼마나 올지, 이것이 지금 걱정이 되네요. 자, 오늘은 평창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도착한 보고를 드렸고요. 다음 영상은 이제 평창에서 아까시꽃 피는 상황을 다시 한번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